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신축 매물이 수도권에 1000개 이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위치나 금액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의 눈과 발이 되어서 내 옷처럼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드림하우스를 현실로 만들어드릴 마법같은 채널 포근한 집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아파트 현장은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방 3개, 욕실 2개, 36평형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1호선 소사역을 도보 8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서해선 소새울역을 도보 5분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세권 상권이기 때문에 주변에 뭐 재래시장이나 대형마트, 대형병원, 생활 인프라 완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통학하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전부 다 걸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여서 우리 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위치 되겠고요. 집 바로 앞에 성주산 체육공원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가볍게 산책 즐기시기에도 너무나 좋은 위치입니다. 자차로 5분이면 만나보실 수 있는 스타필드 시티도 위치해 있으니까 편하게 생활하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이 집 정말 특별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완판이 되었다가 고객님의 사정으로 딱 한 세대에 다시 나온 세대입니다. 인기가 정말 많아서 분양이 빨리 끝났던 집인데요. 그 이유를 바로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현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뒤쪽으로 신발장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고요. 허리 선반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꺾인 구조여서 내부가 바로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 가져가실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타일, 일괄 소등 스위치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 중문은 양쪽 개폐가 가능한 스윙 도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가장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첫 번째 방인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방 사이즈 약 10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 여유롭기 때문에 한쪽에 침대 배치하시고 맞은편에는 책상이나 수납장 배치하셔도 우리 아이들 이동 동선에는 불편함이 없어 보입니다. 환기창 넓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방 같이 살펴보셨고요. 맞은편에 메인 욕실 위치해 있는데 메인 욕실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인 욕실 안쪽에 샤워 공간 여유롭게 마련되어 있고요. 흑경 처리된 파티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으면서 상부 거울 수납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살펴보셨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는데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도 굉장히 훌륭한데요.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84제곱 국민 평수의 아파트답게 거실 사이즈 굉장히 훌륭하죠. TV 공간 아트 월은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고요. 친환경 소재이기 때문에 생활 스크래치에도 강하다는 장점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중간에 천장까지 이어져 있는 이런 템바보드 인테리어 포인트로 한층 더 멋을 낸 느낌인데요. 콘센트도 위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85인치, 100인치 이상 대형 TV 벽걸이로 깔끔하게 설치 가능하겠습니다. 맞은편으로는 소파 자리인데 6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기역자 소파까지도 배치가 가능하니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화이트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옆으로는 공기 순환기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메인 전등까지도 큼지막하게 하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런 라인 조명까지도 한층 더 매력적인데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오픈형 구조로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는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방 앞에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 우리 4인, 6인 식탁 배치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겠고, 식탁 놓으셔서 이용하시게끔 위쪽에 조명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조리 동선에도 굉장히 유리하고 이동 동선에도 불편함을 없앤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하부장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전체적인 컬러감을 화이트로 선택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화사하고 밝은 느낌 가져가실 수 있겠고, 오늘 우리 집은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이런 부분도 한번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주방 환기창이 정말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는데, 와, 정말 이 정도면 방 창문만한 사이즈로 정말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는데요. 환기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집처럼 주방창과 거실창이 맞바람 구조로 되어 있는 집들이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데요. 그래서 오늘의 집도 계약이 금방금방 된 것으로 보입니다. 사각 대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 거위목 수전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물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우리 집 좋은 점이 가전 옵션이 많은데 에어컨 4대 들어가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냉장고 3대 기본 옵션입니다. 빌트인으로 딱 맞아 떨어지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식기세척기까지도 따로 잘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매립으로 시공되어 있는 광파 오븐까지도 기본 옵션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많은 분들이 문의하시는 내용 중에 주방 베란다 찾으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오늘 우리 집 주방 베란다 아주 훌륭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주방 베란다 사이즈 굉장히 훌륭합니다. 한쪽에 24kg 이상 워시타워 설치하셔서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남는 공간에는 주방에서 배출되는 생활 쓰레기나 분리수거 같은 거 놓기에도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 환기창도 통창으로 시원시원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냄새나는 거 이쪽에 놓으셔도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모로 활용도가 많은 주방 베란다니까요. 한번 입맛대로 편하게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각 방들 만나보실 차례인데 다음 만나보실 공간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가기 전에 이쪽 옆으로 보시면 굉장히 훌륭한 수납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다소 죽을 수도 있는 공간이지만 이렇게 수납장을 빼곡히 배치를 함으로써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유리하겠고요. 이쪽에 지저분한 짐들을 보관을 하시면 한층 더 우리 집 내부를 깨끗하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자, 다음 두 번째 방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중간 방으로 이용하시게 되겠는데요. 마찬가지로 10자 이상 충분히 나와서 우리 어린 자녀 방이나 아니면 사무 공간, 취미 공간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여유로운 생활 하시기 충분하겠습니다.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 메인 전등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만나보셨고요. 다음 마지막 안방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굉장히 훌륭하죠. 사이즈 약 3700에 3700, 가구 배치에 유리하다는 정사각형 구조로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습니다. 퀸 사이즈 침대는 당연히 배치 가능하겠고요. 우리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패밀리 침대까지도 배치가 가능하니까 한번 넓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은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안방 역시 베란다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고 수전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설치하셔서 이쪽에 세탁실로 이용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은 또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구조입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으로 보이시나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드레스룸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일자로 길어서 그렇지 옆으로 늘려놓으면 웬만한 방 하나 사이즈만큼 넓고 시원시원하게 나와 있는 구조인데 지금 보이시는 이 시스템 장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거 과감히 철거하시고 일자로 슬라이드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깔끔하게 이용하셔도 되겠고요. 우리 옷 많으신 분들, 우리 아이 옷 그리고 부모님 옷, 5인 6인 가족 옷을 이쪽에다가 보관하셔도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오늘의 집 활용도가 정말 많은 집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계약이 빨리빨리 진행됐고 오늘의 집도 딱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셔서 한번 금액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부부욕실 살펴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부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훌륭하죠. 안쪽에 샤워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 거울 수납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모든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살펴보셨는데요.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넓은 평수, 깔끔한 인테리어, 인프라, 역세권까지 완벽한 위치와 집을 자랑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빨리 완판이 됐는지 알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